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난주간 둘째 날입니다. 오늘 화요일 아침에도 말씀을 통해 하루를 열며 예수님 수난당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그 수난과 고난을 통하여 십자가를 지고 죽고 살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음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경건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누가복음 22장 39절에서 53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더라. 기도 후에 일어나 제자들에게 가서 슬픔으로 인하여 잠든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하시니라. 말씀을 하실 때 한 무리가 오는데 12 중에 하나인 유다라 하는 자가 그들을 앞장서서 와서 예수께 엎드려 예수께 입을 맞추려고 가까이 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되 유다야, 네가 입맞춤으로 인자를 파느냐 하시니 그의 주위 사람들이 그 둔이를 보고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칼로 치리이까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오른쪽 귀를 떨어뜨리니라. 예수께서 일러 이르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예수께서 그 잡으러 온 대제사장들과 성전의 경비 대장들과 장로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검과 몽치를 가지고 왔느냐? 내가 날마다 너희와 함께 성전에 있을 때에 내게 손을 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제는 너희 때요 어둠의 권세로다 하시더라. 아멘. 오늘 일생일대위기에 보이신 예수님의 선택, 좀 안타까운 장면, 또 분개할 수밖에 없는 장면, 그리고 슬픈 장면을 오늘 본문에서 발견합니다. 39절로 46절 먼저 간절히 기도하시는 예수님. 어제 아침에 이제 유월절을 이제 그 물동이 가지고 가던 사람 집에서, 소위 마가 요한의 어머니 집인데 거기서 유월절 만찬을 행하셨어요. 그 부분은 오늘 다루지 않고 그 다음 부분을 지금 다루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 만찬을 마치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찬미를 부르며 감람산으로 가는데, 감람산에는 겟세마네라고 하는 또 산 안에 동산이 있어요.
올리브 나무가 굉장히 많은 곳인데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시면 늘 가서 기도하던 기도 장소가 있었습니다. 이제 가룟 유다는 만찬을 행하는 중에 슬쩍 일어나가지고 문을 열고 대제사장들에게 예수님을 넘겨줄 때다 하면서 이제 갔어요. 11명의 제자들과 여기에 간 거예요. 제자들 따라갔어요. 40절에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말하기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해라. 이 시험이 우리가 올 때가 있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시험에 드는데 어려울 때 시험이 들어요. 내가 벅차거나 내가 감당하기 어렵거나 내게 부담이 되거나 그럴 때 시험이 든다고요. 지금 제자들과 예수님이 지금 어려운 상황이 지금 전개돼요. 예수님이 기도하다 붙잡혀가고 재판을 받고 십자가를 지고 죽는 일이 이제 막 일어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지금 기도하러 가시던 그 다음 날 낮에 9시경에 십자가에 달리고 오후 3시경에 숨을 거둬요. 그러니까 불과 몇 시간 내에 막 어려운 일이 전개되는 거라. 요 때가 이제 곧 닥쳤는데 영화로 말하면 클라이맥스예요. 근데 이제 제자들이 그걸 다 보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죽게 될 때 제자들에게도 신변에 위험이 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네들 기도해라. 그래서 기도해라. 예수님이 기도하러 가셨어요. 41절. 돌 던질 만큼 떠나서, 사람이 이렇게 돌 이렇게 통 던지면 한 15m 가잖아요. 한 20m도 가고, 장정은 뭐 한 30m도 가죠. 이제 돌 던져서 서로 암호, 서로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을 정도로 거리를 두고 기도하는 거라. 또 요 정도 기도를 하면 내 기도 소리를 상대방이 듣지 않고 또 크게 기도해도 방해가 되질 않아. 그 정도 거리에서 기도하는데 예수님이 무릎을 꿇고 기도했다. 우리도 중요한 기도를 할 때는 무릎을 꿇고 하는 것이 맞아요. 간절함이죠. 그리고 예수님 기도가 나와요. 아버지여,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죽는 시간이 거의 다 왔어. 이제 앞으로 예수님 죽을 시간이 10시간도 안 남았어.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매달리니까. 그 예수님 알아. 근데 솔직히 33살 청년인데, 자기가 죽음이 임박했을 때 죽고 싶겠어요? 안 죽고 싶겠어요? 살고 싶겠죠? 그래서 하나님, 나 솔직히 말해서 살고 싶어요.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이니까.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암이 걸렸어도 죽고 싶지 않잖아요. 수술을 해도 죽고 싶지 않잖아요. 총에 맞아서 살고 싶잖아요. 예수님이 살고 싶은 거라. 솔직한 인간의 고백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은 그런 나는 그렇지만은 아버지 내가 죽어야 된다면 내가 그것도 순종하겠습니다. 체념이 아니라 순종이에요. 대단한 신앙이죠. 그래서 아버지 원대로 똑같은 기도를 세 번 했다는 건데 그 기도가 얼마나 간절했는지 여기 44절에 보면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땀이 떨어지는 핏방울처럼 북더라는 거라. 간절하게 간절하게. 모세혈관이 터졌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더 중요한 것은요, 천사들이 하늘로부터 나타나서 힘을 돕더라. 우리가 기도 깊이 하면요, 천사들이 와서 도와줘요. 아이 목사님, 예수님 때나 그랬지요. 요즘도 무슨 천사가 있어요? 아이 천사가 있죠. 예, 우리 옆에 천사가 있다고요. 마태복음 18장에 보면 어린아이들을 함부로 대하지 말아라 그랬어요. 왜? 그 천사가 매일 하나님 얼굴을 뵙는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천사가 있어요. 힘을 줘요. 굳게 믿으세요. 어려운 궁지에 몰려도 벗어나게 하시고 빠져나가게 천사가 도와줘요. 자, 45회 그 후에 제자들이 보니까 제자들이 졸며 자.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은 기도 안 하고 자고 있어. <laughs> 예수님 심정 같지 않은 거지. 자기 일이 아니니까. 이 가정에서도 그럴 때가 있어요. 아내가 열심히 기도하는 남편이 잠만 자면 속이 상하죠. 또 남편이 열심히 기도하는데 아내가 기도하고 잠만 자면 속이 상하죠. 예, 그런 거 있어요. 예, 내 마음을 몰라준다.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데 잠이 오냐 잠이 와? <laughs> 지금 예수님 상황이 지금 절박한데 제자들은 얼마나 속이 상했어요. 예수님은 화를 내지 않고요. 얘들아 시험 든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이제 그렇게 해서 세 번을 했는데 이제 아침 한 3시쯤 된 것 같아요. 새벽 3시쯤. 가룟 유다가 왔어요. 47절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이제 무리들을 앞세우고 왔어요. 그리고 그들 자기들끼리 서로 암호를 짜 캄캄한 밤이니까 예수님이 누군지 구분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 가룟 유다는 알잖아. 옆에 있었기 때문에. 예, 내가 가서 얼굴에다가 키스하는 사람이 예수다. 그렇게 자기들끼리 서로 암호를 짰어요. 암호. 그래서 와서 예수님에게 입을 맞춰요. 예수님이 너가 나한테 입을 맞추느냐? 응? 나를 파느냐? 근데 움찔하고 찔렸을 거야. 찔렸을 거야. 나쁜 사람. 우리는 배신자가 되면 안 돼요. 안 돼요. 자, 49절에 주위의 사람들이 된 일을 보고 여짜오되 우리가 칼로 치리까. 요한복음은 이 사람이 가룟 베드로예요. 그래서 그 베드로가 칼을 들어가지고 이 사람의 귀를 잘라버렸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말고라는 사람이었고 여기는 안 나오는데, 그리고 오른쪽 귀를 잘라버렸어요. 뚝 떨어지지 땅에. 칼이 아주 잘 들었나 봐요. 탁 치니까.
귀를 떨어뜨려 다행이죠. 팔을 자르거나 목을 쳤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요. 귀를 떨어뜨렸어요. 예수님이 이것까지 참으라. 요한복음에 보면 칼을 쓴 자는 칼로 망한다고. <laughs> 그러니까 대단한 분이에요, 예수님이. 예. 폭력을 행하는 자들 앞에 예수님은 폭력으로 맞서질 않아요. 그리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귀를 붙여서 정상으로 해줬는지 떨어진 귀는 버리고 그 잘려진 자리에 피가 흐르니까 거기 피를 딸 멈추게 하고 고쳤는지 그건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 어쩌면 귀를 이렇게 붙여서 정상으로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해요. 거기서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잖아요. 신적인 능력이. 이거 성형외과 의사들이 바늘로 귀 하나 떨어진 거 이거 꿰매서 신경을 서로 연결하여 붙이려면 몇 시간 해야 되고 아마 50바늘 더 꾸며야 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냥 맞게 했다. 이거를 보면 이 사람 떠나가야 되잖아요. 아, 저분은 보통 분이 아니네. 저분 손대면 안 해. 신이네. 그래 떠나가는데 그들은 붙잡아갔어요. 자, 52절에 보면 대제사장 성전경비대 장로들 같이 왔어. 마태복음에 보면 대제사장들이 보낸 사람이라는 약간 다르게 설정이 됐지만 어쨌든 왔어. 나를 왜 검과 몽치를 가지고 왔느냐? 내가 매일 성전에 있지 않았느냐? 예루살렘 입성해가지고 성전 가서 물건 파는 거 뒤집어 엎으시고 또 비둘기 쫓으시고 양떼 쫓으시고 막 그랬잖아요. 강도의 굴을 만든다. 내 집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때 왜 안 잡고 오늘 왔냐 이 말이요. 불의한 자들은요 밤에 일을 해요. 어둠 속에서 일을 해요. 왜? 어둠의 자식들이기 때문에. 은밀한 곳에서 일해요. 드러난 곳에서 절대 일 안 합니다. 그게 마귀가 한 일이에요. 그러면서 예수님이 좋다. 어둠의 권세들이 움직일 때다. 마귀들은 항상 은밀하게 어두운 곳에서 남이 몰래 숨기면서 자기들끼리 일을 벌입니다. 우리는 그런 죄악된 자리에 들어가지 않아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예수님이 체포되고 이제 내일 아침에 또 고난을 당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질문이 있어요. 십자가 고난이라는 중대한 사명을 두고 예수님 뭐 선택했나요? 기도했다는 거예요. 중대한 일, 중요한 일, 큰 일. 이럴 때 늘 기도로 돌파해야 됩니다. 여러분 일생일대의 중요한 선택이 무엇인가요? 기도로 기도하세요. 이를테면 결혼을 해야 된다든지 아니면 큰 사업을 해야 된다든지 내가 어떤 사명적인 일을 해야 된다든지 이럴 때는 기도 많이 하고 그 일을 해야 돼요. 두 번째 질문. 무력으로 대항을 하는 제자들을 향해 예수님 주신 교훈이 무엇인가요? 이것까지 참으라. 칼을 쓴 자는 칼로 망한다. 상대방이 무력을 행할 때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온유와 겸손으로. 똑같이 맞서면 폭력이 드는 거예요. 우리는 온유와 겸손으로 맞서야 돼요.
내가 죽을지라도 그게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수난주간에 귀한 말씀 배웠습니다. 오늘 우리도 순종, 겸손, 온유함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시고 가룟유다와 같은 못된 자리에 서지 않도록 우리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